어, 레깅스가 굉장히 화려한데 어떤 브랜드의 요가복을 오늘 입고 오신 거세요? 아, 어.
이마트에서 산 티셔츠랑 홈플러스에서 산 추리닝 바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쉬탕가 마이솔 클래스가 있는 날이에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 어떤 요가복을 입고 수련을 하러 오시는지 보여드릴게요. 마이솔을 지도해주실 미미 선생님.
네, 어, 비욘드입니다.
아, 어. 잠깐만요.
면으로 되어 있고 되게 편하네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비욘드가. 천연 패턴이어서 수련보다 수업 진행할 때나.
콩콩 선생님 입은 브랜드랑 좀 살짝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어, 그런가요?
네. 아, 저는 부디무드라요. 아쉬탕가 수련 아닐 때는 부디무드라를 즐겨 입어요.
네. 오늘은 아쉬탕가 수련인데?
네, 아쉬탕가를 할 때는 요가복이 붙어서 걸리적거림이 없어야지 빠르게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는데 요가복을 안 챙겨왔어요. 뭐 이렇게 나비처럼 펄럭거려서 펄럭거리면서 해도 아름다워요. 감성을 터치해주는 솔이 있어요. 좀 이렇게 친환경적인 소재들을 사용해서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땀 흡수도 잘 되나요?
아니요, 빨리 마르진 않아요.
아, 이분이 옷이 좀 이쁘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
부디무드라 되게 편해요.
근데 약간 부디무드라는 좀 더 여성스럽고 비욘드가 약간 스포츠웨어 데일리 같아요.
마이솔 수련할 때는
<laughs> 아, 뒤태가 포인트구나. 어, 특이한 요가복인데.
위에 상의는 서피라는 브랜드인데요. 수영복이나 뭐 리조트웨어 나오는 브랜드인데 되게 짱짱한 편이에요. 마이솔 수련할 때는 잡아주는 이런 브라탑이 좋더라고요. 그게 리키도 건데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네.
얇고 땀이 많이 나도 부담스럽지 않은?
남자분은 어떤 요가복을 입는지.
네, 룰루레몬 건데 신축성 좋고요.
좋아요.
땀이 완전 증발하고.
티셔츠는 뭐예요?
오천 원짜리 길바닥에서 산 거네요.
마이솔 클래스를 지금 한 분 한 분 찾아오고 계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top을 입고 그다음에 룰루레몬 거거든요. 얘를 그냥 이렇게 묶고 top은 뮬라웨어, 레깅스는 제가 가장 애용하는 룰루레몬입니다. 그런데 선생님, 이 top 굉장히 예쁜데 이건 뭐예요?
이것도 뮬라예요.
레이어드
맞아요. 이거 산지 삼 년.
거의 일광욕 수준인데 이건. 국민 요가복 안다르입니다. 에어쿨링 바지인데 이 바지 진짜 편해요. 이것도 안다르예요. 바지인데 면 같은 거고 바지가 일단 땀 많이 날 때 바로 건조돼서 그게 난 제일 좋더라고요.
색깔 너무 예뻐요.
근데 아보카도는 색깔이 진짜 쨍한 색깔이 많아서
촌스럽지 않은 쨍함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보카도가 조금 두꺼운 소재 라인이 있는데 겨울에 주로 애용하는 편입니다. 엄청 편해요. 위에는 룰루레몬.
콜라보로 입어봤습니다.
찬테라에서 샀어요.
비욘드 온이라는 살짝 올라오는 건데 그래도 답답하진 않아요.
좀 물에 들어가도
저는 안다르 알로스입니다.
상의도 안달인가요?
아, 죄송해요. <laughs> 이거는 한국 브랜드인데 무슨 스킨? 엄청 편해요.
유나 선생님, 어, 근데 요가복 되게 예쁘다. 요가복 예뻐요? 위에 건 안다르고 길거리에서 샀어요.
이거는
아, 완전 편해요. 선생님, 이 중에서 파는 거 아무거나요?
네. 이마트에서 산 이 셔츠랑 홈플러스에서 산 추리닝 바지 매치로.
아, 오늘 아쉬탕가 수업은 어떠셨나요?
나를 알아가는 시간.
그래도 하자, 그래도 하자. 정말 정신력 강화 훈련. 선생님, 근데요, 아보카도 요가복 신축성이 워낙에 좋아서 꼭 입어보고 네.
네. 꼭 입어보고 사야 된다.
매트 가방은 만족할 겁니다.
파이팅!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머리핀 뭐예요? 이거, 이거 누가 줘가지고.